저 반짝거리는 거 저 어디로 가는 비행기인지 알려줄까?
그러니까.
저기 저거.
저기는 어디로 갈까? 희망의 등대로 가는 거 아니야? 희망의 등대. 이야, 이게 분위기가 멋있네. 레이저 막 쏘잖아. 어디로 가? 네, 회원님 많이 모였습니다. 네. 헬렐레, 멜렐레. 아니, 근데 우리 준범이 성하고 영득이하고 빠졌네? 또 누구 있어? 아, 저는, 여기 섬이네, 완전히. 응? 섬이야. 이 섬, 조그만 섬.
됐어. 오다가 보고 완전 됐다 가서
야, 공교수 뭐하냐? 엉덩이 뒤로 빼고 뭐하냐, 공교수. 아직 <laughs> 뭐하는 거야? 어? 엉덩이를 왜 뒤로 빼? 그냥 찍지. 아니, 또 엉덩이 뒤로 빼네. 엉덩이 뒤로 빼네, 엉덩이. 엉덩이 뒤로 빼. 빽빽한 것 같아, 이 상록수림이. 그지?
이게 섬 이름이 주도래, 주도.
하더라고?
지금
예, 주세요, 주세요.
아열말 찍고, 야, 세장. 야, 문고문. 문고문이야, 물고문이야? <laughs>
카드 3개 주이소.
네네네.
왜 카스를 왜 줘? 뭐? 아, 나 더 주려고 그랬어요.
아니, 가서 좋아하는 사람 있대.
서울에서 있는데.
사장님 마시죠. 우리 사장님. 아니, 저걸 누가 먹으려고 저기
몇 명이야?
남으면 반납하면 말라고?
안주가 뭐야?
오징어랑 알탕이요.
소주를 해, 소주로.
거무지랑 알다?
소주 먹으면 소주 먹고, 맥주 마시면 맥주 마시고.
아, 네.
야, 창수야. 창수는 내 얼굴이 잘 안 보인다.
아가씨들.
오케이.
아저씨들은
아가씨 여기 계시잖아.
사장님은 얼굴, 오케이. 야, 예쁩니다. 예, 예뻐요, 예뻐요. 예. 통일 얘기 또 했잖아, 우리 공교수, 통일. 야, 허원, 공교수. 뭐라 그랬다, 좀 전에?
아니, 그래도 우리가 한 3명.
잠깐만.
아, 기본 안주는 있어야지, 기본.
기본 안주.
맥주가 좀 약한 사람 있나? 소주 더 태워줄까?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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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누가 소주가 약해?
No, no. 아니. 난, 아니.
어떻게?
얘가 그렇다, 얘가.
아니, 나는 괜찮아.
맥주는 약하구만 하고.
나 그냥 그대로 할게, 그대로. 왜, 아니야, 나, no, no, no. 뭐야. 뭐야, 이거. 형님, 이거 나 거 아닌데?
몰라, 나도.
아, 주는 대로 먹어야 돼. 말 많으면 돼.
아니야.
야, 이거는
저거 많이 타겠지?
아니야.
거의 맥주네.
아니, 맥주를 많이 타지 말라고.
그걸 소주를 태우라는 이야기 아니야?
아니, 이거 자전거 바퀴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 네?
저 홍기는?
아니요, 좀 들어, 조금.
자, 우리 87회 회장님이 우리 2차 건배제를 한번 제대로 우리
가장 중요한 뭐냐면 우리 회원분들이 저는 건강하니까 좋아. 여기 있는 분들 술을 다 드시잖아.
근데 알고 보면 다 썩었어.
그렇죠? 썩을 수도 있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마음이 돼서 감사하고 더불어 더 건강을 위해서 한번 건배하겠습니다.
네! 근데 잠깐, 회장이 하나 실수한 게 있어. 이거 완도는 사전 답사를 안 했어. <laughs>
자, 우리 건강을 위하여!
짜잔, 짜잔.
근데
아니, 사장님 보고 저 의자를 하나 더 달라고 그래.
그래, 아니야, 더 달라. 좁아서 안 돼.
알아.
정치가 커서 여기 술 먹으면서 건강을 말해가지 말자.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만나게.
술 먹으면서 건강을 좋아해야.
아니, 대장님이 다 밀고 들어오니까 자꾸 밀리네. 아, 야, 우리 박동희 호영이는 지금 마트에 가고 있잖아.
완도, 야, 완도 유지 하나 먹어봐.
근데, 이거는,
완도 유전이 맛있겠다.
맛있다, 이거 맛있어.
그래도
뭐가? 뭐, 이거 드셔보세요.
나 여기도 맛있겠다.
다, 어떻게 될지 몰라.
와, 요거 진짜 맛있다.
나는, 영덕이가 지금,
그던 게, 위에 숙소에 있는 게 조용해라 안 가더나, 나올 때. 영감쟁이.
뭐라 카노.
어떤 놈인지.
언제?
모나코 광장에서 이래 니는 혼자 우리 보니까 위에서 조용해라 안 가더나.
아.
아, 쪽팔리네. 우리 좀 수준이 그래.
아니, 원래 그냥 우리 할 때는 확 해버리잖아. 응?
오케이.
그래서 그 올라가는 데서 우리 점심 묵나 묵잖아, 그죠? 하고. 좋았어, 그거 저지.
어디 좀 갔어?
모나코.
모나코.
올라가다가 한국 그 학생 둘이 만났잖아, 이 학생.
아, 뭐 남프랑스?
그러니까
모나코.
많았어.
이 노래 지명 아니에요, 지금?